일 장. 아버지를 부끄러워했던 시간들. 아버지는 늘 시장에 계셨다. 내가 눈을 뜨기 전부터 집을 나섰고 내가 잠들고 나서야 돌아왔다. 그래서 어릴 적 내 기억 속의 아버지는 항상 집에 없는 사람이었다. 함께 놀아준 기억도 길게 이야기를 나눈 기억도 많지 않다. 대신 피곤한 얼굴과 조용한 뒷모습만 또렷하게 남아있다. 아버지는 새벽마다 같은 옷을 입었다. 국밥 냄새가 배어있는 옷이었다. 그 냄새는 하루 이틀의 냄새가 아니라 오랫동안 몸에 붙어 쉽게 떨어지지 않는 냄새였다. 나는 그 냄새가 싫었다. 정확히 말하면 그 냄새를 맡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가 두려웠다. 아버지가 아니라 나 자신이 부끄러웠다. 초등학교 운동회 날이 아직도 기억난다. 다른 아이들 부모는 운동복을 입고 카메라를 들고 왔다. 웃으며 아이 이름을 불렀고 아이들은 손을 흔들며 대답했다. 아버지는 장화를 신고 운동장 끝에 서 있었다. 카메라도 없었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았다. 내가 달리는 방향을 따라 고개만 천천히 움직였다. 내 이름이 불릴 때마다 아버지는 박수를 쳤다. 소리가 거의 나지 않을 만큼 조심스럽게. 나는 일부러 아버지를 보지 않았다. 눈이 마주칠까봐, 손을 흔들까봐, 그 순간 모든 시선이 나에게 쏠릴까봐 겁이 났다. 지금 생각하면 별일 아닌 장면인데 그때 나는 그게 견딜 수 없이 부담스러웠다. 집에 돌아온 날 저녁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잘했다는 말도 고생했다는 말도 없었다. 그 침묵이 이상하게 오래 기억에 남아있다. 아버지가 무심해서가 아니라 무언가를 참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그 침묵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다. 중학교에 올라가면서부터 나는 아버지 이야기를 피했다. 친구들이 아버지 뭐 하셔? 라고 물으면 잠시 망설이다가 자영업이야 라고 짧게 대답했다. 국밥집이라는 말은 입안에서 맴돌다가 끝내 나오지 않았다. 그 한 단어를 말하는 게 왜 그렇게 어려웠는지 지금도 정확히 설명하긴 어렵다. 어느 날 친구 하나가 시장에서 아버지를 봤다고 말했다. 너희 아버지 맞지? 국밥집 하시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다. 나는 웃으면서 아니라고 말했다.
별 생각 없이 나온 말이었는데 그날 밤 혼자 누워서 오래 뒤척였다. 왜 그랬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봤지만 대답은 나오지 않았다. 그날 저녁 아버지는 평소처럼 국을 데워주셨다. 나는 몇 숟갈 뜨다가 숟가락을 내려놓고 말했다. 학교 근처에는 오지 마세요. 말하고 나서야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깨달았다. 아버지는 나를 잠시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유를 묻지도 서운하다는 말을 하지도 않았다. 그저 그래라고만 말했다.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오래 남았다. 화를 냈다면 오히려 마음이 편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 아버지는 정말로 학교 근처에 오지 않았다. 나는 그 사실을 확인하면서도 안도하면서도 동시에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집을 떠났다. 그때부터 아버지는 내 생활 속에서 점점 배경처럼 멀어졌다. 전화는 점점 짧아졌고 대화는 늘 같은 말로 끝났다. 밥은 먹었냐? 몸은 괜찮냐? 나는 늘 응이라고만 대답했다. 그 이상은 필요 없다고 생각했다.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식장 날짜, 예식 이야기까지 다 정해진 뒤에야 아버지 이야기가 나왔다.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을 꺼냈다. 아버지는 그냥 오지 않으셔도 돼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이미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알았다. 아버지는 잠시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끄덕였다. 그래. 알았다. 그 말이 전부였다. 그날 이후 아버지는 결혼 이야기를 다시 꺼내지 않았다. 나는 그게 상처받지 않았다는 뜻이라고 생각했다. 아니, 그렇게 믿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그때 나는 아버지를 미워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았다. 그저 내 삶에서 아버지를 조금 뒤로 밀어두고 싶었을 뿐이다. 앞에 두기엔 부담스럽고 완전히 밀어낼 수는 없는 존재. 그 애매한 거리감이 얼마나 잔인한 선택이었는지 그때 나는 알지 못했다.
이 장. 냄새나는 아버지의 하루. 나는 새벽에 눈을 뜬다. 시계가 울리기 전이다. 사실 알람이 필요 없다. 몸이 먼저 한다. 이제 일어나야 할 시간이라는 걸. 아직 밖은 어둡고 집안은 고요하다. 아들은 깊이 자고 있다.
방문을 닫기 전 한 번 더 얼굴을 본다. 잘 자고 있네. 그럼 됐다. 나는 소리를 죽여 신발을 신는다. 문을 닫을 때도 최대한 조심한다. 아들이 깰까 봐서가 아니라 괜히 나 때문에 하루가 무거워질까 봐서다. 시장으로 가는 길은 늘 비슷하다. 가로등 불빛 아래 같은 얼굴들이 보인다. 채소 가게 아줌마, 생선 가게 아저씨, 나처럼 국물 장사하는 사람들. 다들 말이 없다. 이 시간엔 말이 필요 없다. 시장은 아직 덜 깬 얼굴이다. 바닥은 축축하고 어제 흘린 물이 그대로 남아있다. 나는 가게 문을 연다. 낡은 간판, 조금 기운 문짝. 안으로 들어가면 먼저 불부터 켠다. 불이 켜지는 소리가 이제는 익숙하다. 큰 솥에 물을 붓고 뼈를 넣는다. 뚜껑을 닫고 불을 올린다. 김이 조금씩 올라온다. 이 냄새, 이 냄새가 나라는 걸 안다. 옷에도 손에도 몸에도 다 배어있다. 씻어도 안 빠진다. 그러니까 이젠 그냥 산다. 아침 장사가 시작되면 사람들이 하나둘 들어온다. 오늘도 일찍 나왔네. 아이고 고생 많네. 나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냥 웃는다. 말 많이 할 힘도 없다. 국자 잡고 국물 뜨고 그게 전부다. 점심 무렵이 되면 시장이 가장 시끄러워진다. 고기 써는 소리, 그릇 부딪히는 소리, 사람들 목소리. 그 와중에도 나는 국물만 본다. 가끔 숨이 찬다. 가슴이 조금 답답하다. 잠깐 뒤로 물러나 벽에 등을 댄다. 숨을 몇 번 고른다. 그러면 또 괜찮아진다. 항상 그랬다. 괜찮아졌으니까 괜찮은 거다. 아드님 요즘 뭐해? 시장 사람들이 묻는다. 그럴 땐 괜히 허리가 펴진다. 공부 잘해요. 이번에도 성적이 좋다더라고요. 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난다. 바보 같은 웃음이다. 그래도 멈출 수가 없다. 아유 좋겠다. 아들 하나 잘 키웠네. 그 말 들으면 가슴이 잠깐 따뜻해진다. 그래서 조금 아파도 견딜 수 있다. 국밥 한 그릇 더 팔아서 아들 책값 대고 등록금 대고 생활비 되면 그걸로 된다. 집에 돌아갈 시간쯤 되면 몸이 무겁다. 계단을 오르다 잠깐 멈춰 설 때도 있다. 벽을 짚고 숨을 고른다. 아들이 볼까봐 조심한다. 집에 들어가면 아들은 말이 적다. 나도 말이 없다.
괜히 말 붙였다가 내 냄새 때문에 아들이 불편해질까봐. 그래서 묻는 말은 늘 같다. 학교는 괜찮냐? 그 한마디면 된다. 그 대답이 괜찮으면 내 하루도 괜찮다. 가끔 아들이 짜증을 낼 때도 있다. 형편이 넉넉하지 않다고. 왜 이렇게 힘들게 사냐고. 그럴 땐 그냥 고개를 끄덕인다. 맞는 말이다. 그건 내 몫이다. 밤이 되면 몸이 더 말을 안 듣는다. 그래도 아들에게는 말하지 않는다. 괜히 걱정시키고 싶지 않다. 아들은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한다. 나는 내 하루를 버티면 된다. 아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다. 그저 앞으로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는 내일도 새벽에 일어날 거다. 이 냄새를 입고 이 시장으로 와서 다시 하루를 시작할 거다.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니까.
삼 장. 아버지가 보이지 않게 한 것들. 어릴 때부터 나는 아버지에게 말을 걸 때가 정해져 있었다. 밥이 먹고 싶을 때도 아니고 안부를 묻고 싶을 때도 아니었다. 돈이 필요할 때였다. 초등학교 때였다. 학교에서 준비물을 사오라는 알림장을 받아왔다. 색연필 세트, 도화지, 스케치북. 친구들은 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나는 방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아버지는 안방이 아니라 늘 거실 바닥에 앉아 계셨다. 작업복 바지에 국밥 국물이 튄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아빠. 부르면서도 목이 작아졌다. 아버지가 고개를 들었다. 왜? 그 한마디에 나는 준비해온 말을 다시 삼켰다. 학교에서 준비물 사오래. 아버지는 더 묻지 않았다. 얼마냐고도 무슨 준비물이냐고도 묻지 않았다. 아무 말 없이 주머니에서 구겨진 지폐를 꺼내 세어보더니 내 앞에 올려놓았다. 이걸로 되겠지. 나는 그 돈을 집어들면서도 아버지를 제대로 보지 못했다. 응. 그게 끝이었다. 고맙다는 말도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때의 나는 돈은 그냥 나오는 줄 알았으니까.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서 돈이 필요한 순간은 더 많아졌다. 참고서, 문제집, 학원비. 그럴 때마다 나는 아버지를 찾지 않았다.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갔다. 국밥집. 문을 열면 항상 먼저 냄새가 들어왔다. 뜨거운 국물 냄새, 기름에 절은 앞치마 냄새, 땀과 음식이 섞인 그 특유의 냄새. 나는 그 냄새가 싫었다. 정확히 말하면 그 안에 있는 아버지가 싫었다. 아빠. 손님들 사이에서 아버지가 나를 봤다. 그 순간 아버지의 얼굴이 확 밝아지는 게 보였다. 어, 왔냐? 아버지는 일부러 주변 손님들에게 크게 말했다. 우리 아들이다.
공부 잘해. 그 말이 너무 싫었다. 왜 굳이 저렇게 말해야 하나 싶었다. 아, 됐어. 나는 작게 말했지만 아버지는 못 들은 척했다. 이번에 시험도 잘 봤다며? 아빠 돈 좀. 말을 끊자 아버지는 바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잠깐만. 주방 안으로 들어가. 앞치마를 벗지도 않은 채 돈을 꺼내왔다. 이거. 나는 돈만 받아서 가게 밖으로 나왔다. 뒤에서 들려오는 아버지의 목소리. 밥은 먹고 가라. 됐어. 그때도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대학교에 붙었을 때 아버지는 울었다. 나는 그게 이해되지 않았다. 내가 잘해서 붙은 건데 왜 아버지가 우는지. 아빠 울지 마. 그러자 아버지는 얼굴을 손으로 문지르며 웃었다. 기뻐서 그런다. 등록금 고지서가 나왔을 때도 아버지는 아무 말이 없었다. 이거. 내가 말을 꺼내자 아버지는 고지서를 보지도 않았다. 알았다. 며칠 뒤 통장으로 돈이 들어왔다. 나는 그 돈이 얼마나 무거운지 몰랐다. 결혼을 준비하면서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부탁 아닌 부탁을 했다. 아버지, 결혼식은 조용히 하기로 했어요. 아버지는 잠깐 말이 없었다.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나는 늘 아버지가 보이지 않게 해준 것들 위해서 살았다. 말하지 않은 피로, 숨긴 고단함, 삼킨 서운함. 그때 나는 그걸 전부 모른 척했다. 사장, 결혼식 그리고 통장. 결혼식 전날 밤이었다. 잠이 오지 않았다. 휴대폰을 손에 쥐었다가 내려놓기를 몇 번이나 반복했다. 연락처 목록 맨 위에 있는 이름. 아버지. 내일 오셔도 돼요. 그 한 문장이 왜 그렇게 어려웠는지 모르겠다. 이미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와서 말을 바꾸면 괜히 더 어색해질 것 같았다. 결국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결혼식 당일 아침 메이크업실은 정신이 없었다. 신랑님 턱 조금만 들어주세요. 어머님 어디 계세요? 사진 먼저 찍을게요. 사람들 목소리가 겹쳐서 들렸다. 웃고 있었지만 마음 한쪽이 계속 비어있는 느낌이었다. 아버님은 언제 오세요? 예식장 직원이 물었을 때 나는 준비해둔 대답을 했다. 지방에 일이 있으셔서요. 말은 자연스럽게 나왔는데 입안이 바싹 말랐다. 식장 앞 대기실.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오가고 꽃 냄새가 코를 찔렀다. 지인들이 하나둘 인사를 건넸다. 아버지는? 신랑 아버지는 어디 계셔? 나는 웃으면서 같은 말을 반복했다. 사정이 좀 있으셔서요. 그 말이 점점 내 목을 조여왔다. 결혼식이 시작됐다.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흘렀다. 버진로드를 걸으면서 나는 앞만 봤다. 고개를 돌리면 혹시라도 아버지가 보일까봐. 어렸을 적 운동장 구석에 서있던 아버지의 모습이 왜 떠올랐을까? 사진 촬영, 인사, 축하. 모든 게 빠르게 지나갔다. 사람들은 웃고 나는 웃고. 그렇게 하루가 흘러갔다. 결혼 축하해. 잘 살아라. 결혼식이 모두 끝나고 비로소 숨이 조금 쉬어졌다. 집으로 돌아와 축의금함을 열었다. 봉투들을 하나씩 정리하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다. 봉투가 아니라 통장이었다. 커튼 낡았고 이름은 아버지 이름이었다. 손이 잠깐 멈췄다. 왜 통장이지 싶었다. 페이지를 넘겼다. 숫자가 보였다. 너무 익숙한 숫자들이었다. 대학교 등록금, 학원비, 월세 보태준 돈. 내가 필요할 때마다 아버지가 아무 말 없이 내밀던 돈들이 전부 이 통장에서 나왔다는 걸. 맨 마지막 페이지. 볼펜으로 꾹 눌러 쓴 글씨. 고맙다, 아들. 그 글자를 보는 순간 숨이 막혔다. 통장을 손에 쥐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울음이 바로 나오지는 않았다. 오히려 머릿속이 조용해졌다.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그동안 내가 했던 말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바쁘세요? 지금 말고 나중에요. 그냥 계좌로 주세요. 아버지 얼굴을 보지 않기 위해 내가 얼마나 말을 줄였는지 그제야 알 것 같았다. 나는 아버지가 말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원래 그런 성격이라고. 원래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게 아버지의 한계라고. 마음대로 정리해버렸다. 그런데 통장 안의 숫자들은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있었다. 이건 말을 못한 게 아니라 말을 안 한 거였다. 아버지는 하고 싶은 말을 다 삼킨 사람이었다. 생각해보면 아버지는 늘 그랬다. 힘들다는 말도 없었고, 아프다는 말도 없었고, 섭섭하다는 말은 한 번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걸 편하다고 착각했다. 아버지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사람이라고 멋대로 믿었다. 그게 얼마나 잔인한 생각이었는지 이제야 알겠다. 통장을 덮자 갑자기 숨이 가빠졌다. 이 돈이 얼마나 무거운 돈인지 나는 너무 늦게 깨달았다. 국밥 냄새가 밴 옷, 새벽에 나가던 뒷모습, 말없이 내밀던 봉투.
그 모든 순간이 갑자기 한꺼번에 몰려왔다. 그때는 보지 않으려고 고개를 돌렸던 장면들이 이제는 눈을 감아도 선명했다. 그제야 아버지에게 전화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니, 전화해야 했다는 걸 이제서야 인정했다. 아버지. 처음으로 그렇게 불러보고 싶었다. 변명도 아니고 부탁도 아니고 돈 얘기도 아닌 그냥 아들이라는 말로 전화를 걸었다. 신호음이 갔다. 받지 않았다. 다시 걸었다. 또 받지 않았다. 처음엔 바쁘시겠지라고 생각했다. 그 다음엔 잠드셨나라고 생각했다. 그 다음엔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다. 부재중 통화 숫자가 하나 둘 셋 쌓여갔다. 그 숫자가 내 마음 같았다. 하루아침에 생긴 후회가 아니라 그동안 쌓아둔 외면이 한꺼번에 돌아오는 느낌이었다. 나는 왜 이제야 전화를 걸었을까? 왜 이렇게 늦었을까? 말을 안 하신 게 아니라 아껴두신 거였다. 나를 부담 주지 않으려고, 내 앞길을 막지 않으려고. 아버지는 끝까지 아버지였는데 나는 끝까지 아들이 아니었다. 전화기를 내려놓지 못한 채 그날 밤을 보냈다. 혹시라도 받을까봐. 혹시라도 왜 이제 전화했냐는 말이 들릴까봐. 그 말조차 듣고 싶었다. 그런데 끝내 전화는 울리지 않았다. 나는 너무 늦게 깨달았다. 후회는 눈물이 나서 아픈 게 아니라 말할 사람이 없어서 아프다는 걸. 그리고 어떤 후회는 이미 닿지 않는다는 것도. 오 장. 병원에서 온 전화. 전화는 아무 예고도 없이 울렸다. 처음엔 모르는 번호라 받지 않으려 했다. 그날따라 모르는 번호가 왠지 신경 쓰였다. 통장을 내려놓고 전화기를 귀에 댔다. 보호자분 되시나요? 차분한 목소리였다. 너무 차분해서 순간 무슨 말인지 잘 들어오지 않았다. 네, 그런데요. 짧게 대답했는데 목소리가 내 것이 아닌 것 같았다. 아버님께서 오늘 오전에 시장 근처에서 쓰러지셔서 현재 병원으로 이송되셨습니다. 쓰러지셨다는 말이 한 박자 늦게 가슴에 닿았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되물었을 때도 상대는 같은 톤으로 말을 이어갔다. 의식은 잠시 있으셨는데 상태가 많이 위중하십니다. 위중하다는 말이 이상하게도 현실감 없이 들렸다. 마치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아버님께서 의료진에게 한 가지 부탁을 남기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한번 크게 내려앉았다. 아버지가 부탁이라는 말을 할 사람이라는 게 믿기지 않았다. 아드님께는 알리지 말아달라고 하셨습니다. 순간 숨이 멎은 것 같았다. 왜요? 라는 말이 목까지 올라왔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괜히 걱정할까봐, 결혼식 망칠까봐 그러신 것 같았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버지는 끝까지 나를 먼저 생각했다. 지금 오실 수 있으신가요? 그 질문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기 때문이다. 병원 이름을 들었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주소를 받아 적으려다 펜을 떨어뜨렸다. 손이 말을 듣지 않았다. 전화를 끊고도 한동안 가만히 서 있었다. 아까와 같은 자세였다. 한 손에는 전화기, 다른 한 손에는 통장. 다만 그 사이에 있던 아버지가 갑자기 아주 멀어져 버린 느낌이었다. 그제야 모든 말들이 연결되기 시작했다. 왜 전화를 받지 않으셨는지, 왜 말이 더 없으셨는지, 왜 그날 통장을 정리하셨는지 아버지는 알고 있었던 거였다. 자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그래서 말을 더 줄였고, 기대를 더 접었고, 나를 더 멀리서 바라봤다. 알리지 마세요. 그 말이 자꾸 귓가에 맴돌았다. 그건 부탁이 아니라 아버지 나름의 배려였다. 아들의 인생에 마지막까지 짐이 되지 않겠다는 선택. 병원으로 가는 길에 나는 계속 생각했다. 아버지가 아팠다는 사실보다 아버지가 혼자 아파했다는 사실이 더 아팠다. 병실 문 앞에서 잠시 멈췄다. 문을 열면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아서. 아버지를 있는 그대로 마주해야 할 것 같아서. 그때 의사가 조용히 말했다. 최선을 다했지만 조금 전 돌아가셨습니다. 그 말은 소리가 아니라 무게였다. 울음은 그때도 나오지 않았다. 머릿속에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만 계속 맴돌았다. 알리지 마세요. 아버지는 끝까지 아버지였다. 그리고 나는 너무 늦게 아들이 되었다.
외전. 결혼식 날 아버지. 오늘은 아들 결혼식 날이다. 새벽부터 눈이 떠졌다. 알람이 울리기도 전인데 몸이 먼저 깼다. 가슴이 조금 뻐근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요즘은 늘 이렇다. 괜히 오늘까지 아프면 안 된다고.
혼자 중얼거렸다. 양복을 꺼내다 말고 다시 넣었다. 굳이 입을 필요는 없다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아들은 조용한 걸 좋아한다. 사람 많은 자리도 부담스러워하고 내가 있으면 괜히 신경 쓰일 거다. 그게 아들을 위한 거라고 믿었다. 아침을 먹으려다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입맛이 없었다. 대신 통장을 꺼냈다. 몇 번을 확인한 숫자다. 그래도 다시 한번 본다. 이 돈이면 신혼집에 보탬은 되겠지. 아들이 시작하는 길에 짐이 되지 않게. 은행에 들렀다. 창구 직원이 다 찾으시는 거예요? 하고 물었을 때 잠시 망설였다. 네. 짧게 대답했다. 통장을 정리하면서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다. 이제 해줄 건 다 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결혼식장 근처까지 갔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멀리서 사람들 오가는 모습만 봤다. 꽃이 많았다. 웃음도 많았다. 아들이 어릴 때 처음 교복 입던 날이 문득 떠올랐다. 그때도 괜히 눈물이 나서 고개를 돌렸었다. 가슴이 다시 조여왔다. 식은땀이 났지만 괜찮다고 계속 되뇌었다. 조금만 참으면 된다고. 아들은 이제 자기 인생을 사니까. 식이 끝날 시간쯤 축의금함에 다가갔다. 봉투 대신 통장을 넣었다. 통장에 이름을 쓸까 하다 멈췄다. 고맙다, 아들. 그 말밖에는 떠오르지 않았다. 멀리서 아들 뒷모습이 보였다. 턱시도가 무척이나 잘 어울렸다. 그걸로 충분했다. 밖으로 나와 버스를 탔다. 자리에 앉자마자 갑자기 숨이 가빠졌다. 창밖 풍경이 천천히 흔들렸다. 아들이 어릴 때 웃던 얼굴이 스쳐갔다. 공부 잘한다고 칭찬받을 때 괜히 내가 더 기뻤던 기억. 부끄러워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나는 좋기만 했다. 이제 꽃길만 걸어라. 그 말만 속으로 남겼다. 그렇게 눈을 감았다. 아버지는 아들의 인생을 한 번도 붙잡지 않았다. 그게 자기 방식의 사랑이었다.